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이자 개천절입니다. 반만년 역사를 지닌 한민족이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는 홍익인간 개념으로 온 지구를 환하게 빛으로 물들이는 한민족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. 연휴 끝나면서 제 자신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. 잘 산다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합니다. 엄마나 장모님을 뵈면서 한결같이 드는 생각입니다. 너희들이 막 살고 그랬으면 부모님을 모시겠냐고 이야기하는 부모님을 뵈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생각을 해봅니다. 자식이란 무게가 주는 중압감과 자기가 처한 가정 환경과 개인 개인별로 주어진 환경을 모두 다 어깨에 짊어지고 뚜벅뚜벅 걸어갔기에 가능한 삶이라 생각합니다. 망나니처럼 막 살고 있을 때는 누구든지 찾아오지만은 매일 좋을 수가 없고 영원히 잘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생로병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나이가 들어가고 기능이 줄어들면서 또 한때인 듯 합니다. 순간순간이 영원이고 영원히 순간순간인 것처럼 영원히 살 것처럼 행동해봤지만은 점점 익어가는 본인을 보면서 먹는 것도 옛날하고 틀리고 근육도 하루만 쓰지 않으면 퇴화되는 현상을 보면서 무엇이 잘 산다는 의미를 되새기고자 합니다. 잠 잘 자고 잘 먹고 잘 싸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잘 산다는 의미는 어깨에 주어진 무게가 있지만은 그래도 하고 싶은 것을 어떻게든 표출해야지 더 익어가기 전에 잘 산다는 의미를 자기 자신한테 되돌릴 수 있는 그 삶이 진짜로 잘 산다고 생각합니다. 익은 벼처럼 겸손해지고 베풀면서 살아가는 게 잘 산다는 의미를 다시 한번 더 되새기고자 합니다. 모든 것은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정리 정돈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몸이 한 번씩 아프고 하면 어린아이들은 쑥쑥 크지만은 나이 익어가면서는 몸이 아프고 하면은 복삭복삭 늙는 것을 내 자신 스스로와 주변을 둘러보면서 무엇이 잘 사는 길인가를 다시 한번 더 느끼고 싶. 연휴 마지막 날이자 개천절입니다. 홍익인간 개념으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하는 발판에 동참을 하고 싶은 오늘을 만들고 싶습니다. 발자욱TV의 진영수입니다.